일 차 세계대전에서 러시아 주도로 이긴 세계관 프로이센 육군 확대라는 걸 찍고 있네요. 좋네. 이거 내가 제대로 관전할 수 있을까 밥 처먹으면서. 자, 남부 코민도 유저고요. 저지 독일, 라인 연방, 남부 코민, 프로이센 이렇게 유저입니다. 독일 네 명이 유저예요 지금. 여기서 주도가 프로이센이랑 남부 코민이 주도하는. 아, 벌써 내전이 나요? 자, 헝가리 붉은 위협에 저항하라 하면은 바로 내전이 나네요. 자, 호르띠 국민주의가 여기서 파시스트일 겁니다. 독일 내전이요? 프로이센이 이기지 않을까? 유저가 잡으면 아무래도 프로이센이 셀 겁니다. 프로이센이 장군진이 좋아 훨씬. 이탈리아 에이아이인가요? 장군 배치가 왜 이러죠? <laughs> 너무 걸리네 시간. 자, 중화민국 컷당했습니다. 어, 여기 뭐죠? 싸우고 있네요. 시리아 봉기. 자, 그리고 터키. 터키가 이 모드에서 존나 세거든요. 미국이 여기서도 센가? 아직 모르겠어요. 음, 독일 한 명 탈락. 저지 독일 컷. 자, 이제 라인 연방이랑 남부 코민, 프로이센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 시리아 봉기 컷. 성공적으로 제압을 했고. 자, 헝가리 내전 끝. 자, 호르띠가 지도자가 됐습니다. 자, 터키가 여기를 다시 되찾아왔고, 러시아 땅이었거든요. 어, 여기서도 내전할걸요? 스페인은? 내전을 피해갈 수 없는 나라. 자, 네덜란드, 벨기에가 유저지만 아마 중점이 없을 겁니다. 어? 있네? 아, 벨기에는 중점이 있고 네덜란드는 없어요. 바닐라랑 반대네요. 근데 이모들은 전쟁 언제 하지? 이탈리아는 공화국이고 민주주의죠. 아, 여기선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안 치네요. 체코도 중점이 없고. 잠깐만, 체코가 중점이 없으면 요새가 안 박힌다는 뜻이거든. 아, 우리 체코 애꾸좌. 애꾸좌는 여전히 있네요. 자, 내전 언제 터지죠? 독일? 사십 일. 니콜라이의 서거. 어, 그럼 어떻게 되지? 아, 없습니다. Provisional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 스페인 내전. 아, 유저가 스페인 코민이에요? 그래서 유리해 보이진 않습니다, 유저가. 어, 이 세계 스페인 내전은 살짝 다르네요. 어, 뭐야, 프랑스의 좌경화 레옹블룸. 음. 아, 콩산 쪽인가요? 어, 남부 코민 벌써 하나를 합병을 했거든요, 옆에. 어, 어떡할 거죠, 이거? 프로이센 합병 못하나요, 아직? 적어도 작센이랑 저지 독일은 합병을 해야 되거든요, 프로이센. 아, 여긴 중화인민공화국이 개세네요. 우리 인자한 미소 킥당했습니다, 렉 걸려서. 아, 북독일 연방. 자, 여기 합병했죠? 자, 공장 육십칠 개. 아, 남부 코민 공장 열다섯 개. 이거 상대가 안 됩니다. 라인 연방은 어쩔 거죠? 아, 프랑스가 독립보장 막을 수 있나요, 이렇게? 와, 라인 연방 핵심용구 십삼 엠이네요. 이 정도 땅 가지고. 잠깐만, 공장이 열아홉 개라고? 그럼 남부 코민보다 공장이 많아요, 라인 연방이. 자, 하지만 프로이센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두 나라 전부 합쳐도. 프로이센 개셉니다, 지금. 북독일 연방. 공화파 스페인의 스페인국에 대한 선전포고. 아, 내전이 한 번 더 터지는데 이거 어? 유저가 스페인 코민도 망했거든요? 유저 병력 개많이 가셨거든요? 아니, 몇 개야 갇힌 게. <gasps> 어! 선전포고. 자, 과연 독일 통일은 누가 할 것인가? 프로이센이 이길 것 같긴 해요. 안 치나요? 아, 서로 안 뚫립니다 이거. 근데 이제 공장은 압도적으로 북독일 연방이 많기 때문에. 자, 유저 항구 먹으면 여기 살 수는 있거든요. 여기도 살았습니다 일단. 근데 여기는 다 죽은 것 같아요. 공화파 스페인 항복.
아, 아니 협정을 뭐, 뭐, 뭐 다 줬어요. 뭐 하는 거죠? 망했는데요 내전? 어? 어 뚫습니다. 조금씩 뚫어요. 팔십육. 여기서 하나 더 오고 팔십칠. 아, 어, 공세 갑자기 멈췄습니다. 또 공장이 그 북독일 연방이 많기 때문에 결국 밀릴 거예요 제공권은. 지금 라인 연방만 개꿀이죠. 아, 여기서도 콩산을 러시아. 자, 루마니아 칠 계획이 있나 보죠 러시아. 아, 독일 내전 안 끝납니다. 이러면 독일이 힘들죠. 음, 칼리프 정치력도 이십오 퍼센트. 와, 어, 뭐야, 다른 거 찍네요 갑자기. 빨리 전쟁 중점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혹시 이거 시간 끌면은 러시아가 쳐들어옵니다. 아, 독일 내전이 안 끝나버리네 이거. 어떡하냐. 그래도 독일 공장이 칠십이 개면 프랑스, 영국보다 많아요. 여기만 있어도 존나 셉니다 지금 독일. 프랑스, 영국이 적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어, 루마니아 왜 이렇게 됐어? 어, 루마니아 유저였는데? 땅 다 뜯겼어요. 러시아 혁명 부하린이네요. 어, 체코 요새 없어요. 근데 기본 중점이라 요새 박는 중점이 없거든요 체코. 이러면 개 족밥입니다 체코. 우리 오스트리아는 통일을 준비하고 있는지. 아, 중점 전쟁 준비를 달성해야 찍을 수 있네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재통일을. 오스트리아는 좀 슬로우 스타터네 이거. 아, 스웨덴도 유저. 스웨덴 중점이 없을 거거든요. 있네? 아, 근데 영어예요. 프랑스 식민제국의 붕괴. 동서양에서 새로운 나라가 형성되었습니다. 아니, 자, 프랑스 코민입니다. 코민. 아이고 렉 걸려. 어? 아, 이래서 렉이. 국민주의 러시아. 자, 러시아 공화국은 완전히 콩산이 됐고, 근데 왜 이름이 안 바뀌죠? 저 사단 뒤지게 많습니다. 이거 내전 힘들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에이아이 전선이 텅텅 비어있습니다. 이거 진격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전선을 조금씩 채웁니다. 키예프의 방어병력까지 있어요 에이아이. 어, 헝가리가 체코슬로바키아에 선전포고를. 헝가리가 더 셀 거거든요 지금? 사단이 많습니다 헝가리. 아, 루마니아가 헝가리 괴뢰국이 된 거였어요. 아, 그래서 루마니아 사단을 다 끌고 왔습니다 헝가리가. 아니 못 뚫어요? 아니 서로 못 뚫네. 어, 유저가 이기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영국이 나쁜 새끼들 이거. 이라크 침공. 영국. 아, 영국이 기름을 <laughs> 위해서. 와, 기름 많다 이라크. 아니 이거 그러면 오스만이 이거, 하, 오스만 늦었다니까 이거. 이라크도 그 오스만 땅인데, 아, 늦었어요. 또 다른 거 찍다 와갖고 지금 오스만 이라크 뺏겨버렸죠. 오스만 여기에 군대 배치도 해놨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시리아 쳐야지 오스만은. 스웨덴 내전. 와, 잘생겼다. 국민주의 파시스트죠 스베아리케. 아, 이라크 항복. 아, 아, 판도 거지 같습니다. 오스만 시리아 칠 준비. 이제 늦었어요 너무 중점이. 오스만 뭐야. 아, 시리아를 해방시켜갖고 이거 오스만이 중점을 못 찍네요? 미친. 오스만 망한 것 같은데요? 자, 오스만 개망했습니다. 안돼! 자, 내전 끝. 러시아 안정적으로 이겼죠 되게. 아니 이건 뭐죠? 폴란드 왕국 어, 갑자기 생겼어요. 어, 잠깐만, 헝가리는 여기서 막혔네요. 자, 이러면은 오스트리아는 좋을 겁니다. <laughs> 자, 스페인 내전은 진전이 전혀 없는 모습.
너 형편없는 놈 아냐?
어, 아일랜드도 유저가 있었어요. 기본 중점입니다. 오스트리아 지도자가 나처럼 생겼다고요? 내가 어떻게 생긴 줄 알고. 프랑스가 라인란트를 버리다. 어, 뭐죠? 아, 이거 남부 코민이 칠 준비를 하네요. 라인 연방을. 하지만 라인 연방이 군대가 완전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
아보카도님 구독 감사합니다.
독포를 뺐습니다. 프랑스가. 라인란트를 버렸어요. 아, 프랑스가 코민이라. 어, 안 치네요? 남부 코민 안 쳐요? 좀 전선 넓어질 걸 우려해서 안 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내전이 안 끝나요? 지금 북독일 연방 존나 많이 갈렸습니다. 벨기에는 뭐죠? 벨기에는 뭔데 호출할 수 있어요? 어, 벨기에 코민테른? 아, 그래서 라인 연방 여기에 군대 배치해놨구나. 난 갑자기 왜 여기에 군대 배치해놨나 했어. 야, 이거 어렵겠는데요? 라인 연방? 살아남을 수 있나요? 지금 장군, 아! 아, 라인 연방 없어요, 장군이. 뽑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거 하라고 만든 나라가 아니에요. 자, 일본이 중국 전체에 선전포고. 자, 상륙 성공. 자, 에이아이니까 어차피 다 중국은 지금 중화인민공화국만 유저고. 와, 에이아이 막는 속도 빨라요. 빨리 왔어요, 막으러. 빈 땅 뭐야 근데 진짜? 왜 빈 땅이야? 하필이면 우한이네요. 멈춰! 헝가리 왕국의 남부 코민 가입. 오, 야, 이거 저 이렇게 돼버립니다 지금. 세르비아 남부 코민 가입. 오, 뭐야. 제이 인터내셔널. 얘네는 뭐죠? 프랑스는? 공산이 좀 큰데? 자, 과연 라인 연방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알바, 알바니아 유저였어요? 왜 했어 알바니아? 자, 못 찍죠? 오스만 개망했죠? 어, 영국을 칠라 하나요? 아니네, 반대네. 영국이 오스만 제국의 전쟁 명분을 갖고 있어요. 영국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오스만은 아무 짓도 안 했거든요 아직. 아! 아, 영국이 오스만의 선전포고. 아니, 아직 오스만은 아무 짓도 안 했거든요 진짜로. 아니, 오스만은 영국 때문에 중점도 못 찍고 있는데 영국이 쳐요 그거를 또 오스만을. 개새끼들입니다 아주. 자, 오스만은 세력을 선택할 것인가. 자, 일본 쭉쭉 밀고 있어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쉽겠죠? 어, 오스트리아 헝가리에 정당화하는데, 어, 오스트리아 닉네임 이상합니다. 아, 폰허브를 달아놓고 일론 머스크 V예요. 뭐죠 이거? 아, 라인 연방의 프랑스 코민 세력에 가입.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스페인 촉수하고 있다. 아, 이, 이렇게 크게 포위가 되나요 스페인? 살짝 욕심이 아닌가. 아우, 렉 걸려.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이거 뭐야, 카자흐스탄 사회주의 공화국. 이거 자꾸 누가 나라 해방해갖고 렉 걸린 것 같은데요? 이건 뭐야? 아, 뭐 중점인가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니 오스만을 왜 이렇게 싫어하나요? 아, 오스만 망한 것 같죠? 러시아까지 치면은 이거 답이 없거든요. 아, 상륙까지. 뭐야, 갑자기 도브루자를 받았어요 루마니아. 판도 개극혐입니다. 아, 다시 뺏겼어요. 모임. 아, 오스만 아예 다 빼버렸습니다. 죽었습니다. 이거 망했어요 오스만. 어, 결국 가뒀네요. 오, 아, 이 여기 이 세계관 스페인 내전은 그 좆같은 날씨 페널티가 없어요. 아유, 좋네요. 네덜란드 프랑스 코민 가입. 오, 이거 제이 인터내셔널이 크고 있는데, 아, 여기는 진전이 하나도 없습니다. 북독일 연방 육십구 케이가 갈렸고, 라인 연방 그래도 풀어버리고 어, 자신있게 전선을 깔아버렸어요.
아, 프랑스 코민이 남부 코민의 선전포고를. 어이, 뭐야. 어, 칩니다. 아, 라인 연방까지 전쟁에 참전하면서. 어? 어? 아니, 전선 하나가 왜 뚫려 있었죠? 아니, 뭐하나요? 북독일 연방 뭐하나요? 그렇지! 그렇지. 아, 뮌헨 뺏기고 남부 코민 항복 팔십칠 퍼센트. 자, 오스트리아가 헝가리에 선전포고한 것 같은데 오히려 방어해야 되는 처지입니다. 아, 오히려 체코가 역으로 밀어요, 헝가리를 갑자기. 체코 존나 센데요? 아, 헝가리 괜히 깝쳤습니다. 헝가리 갑자기 좆됐어요, 순식간에. 어, 안 끝나나요? 남부 코민 구십 퍼센트 뉘른베르크를 안 뺏겨서 안 끝나네요. 아, 북독일 연방도 밉니다. 자, 여기 많거든요, 소점지역이. 남부 코민 항복. 내전 끝. 자, 독일 통일을 못하면은 중점을 못 찍거든요, 독일도. 아, 이거 라인 코민을 밀 수도 없고 지금 독일. 아, 헝가리 항복. 체코가 다 먹었습니다. 이탈리아. 아, 와, 지금 프랑스 세력이 엄청 크거든요. 뭐야? 아니, 룩셈부르크는 언제 죽었어? 프랑스 코민이 벨기에에도 선전포고. 벨기에 망했어요. 찌그러진 처칠. 음, 그러네요. 벨기에 그라드 힘드네. 그라드 할 곳이 없네, 벨기에는. 아, 벨기에 순식간에 컷. 유저였거든요. 아, 네덜란드가 먹네요, 벨기에. 음, 룩셈부르크는 왜 프랑스가 먹었어? 아, 아, 저지대 통합 없어요. 바닐라보다 더 구려요. 자, 우리 오스트리아는 그냥 이, 이 땅으로 살 것 같아요. 와, 사십사 개네 공장이? 뭐야? 야! 야, 독일 군대 어디 갔어? 지금 독일 좆됐어요. 다 여기 있네요. 아, 이거 힘들게 이거 남부 코민이랑 싸움 이겨놨더니 소련 베를린 런. 소비에트 연방 색깔이 안 바뀌어. 아, 아, 함부르크까지. 아, 프랑스 코민까지 여기 껴들었어요, 전쟁에. 자, 제이 인터내셔널에 가입해버렸어요, 소련이. 그러면서 참전을 해버렸죠, 프랑스가. 아니, 이것은 라인 연방 이거 세력 줄을 잘 타갖고 이거 이긴 거죠, 이거. 아, 독일 이거 수도포위 모임. 독일 수도포위 당했어요. 오, 뭐야. 우리 오스만 살아있었어요. 항복 구십육 퍼센트로 살아있었어요, 오스만. 아, 오스만 눈물에 똥꼬쇼. 지금 막 빨간불이 뜨고 그래요, 막. 위험합니다. 아, 독일 끝. 와우. 아, 편안합니다. 북독일 연방 컷. 어, 라인 연방 이긴다고? 이거를? 알자스 로렌도 독일 줬으면 판도가 참 이뻤겠는데. 루마니아 나갔어요. 루마니아 언제 죽었죠? 다음에 바로 중점을 이거. 야, 뭐야? 해군이 안 될 텐데? 블라디미르 레닌. 어, 블라디미르 레닌. 아, 오스만. 아이고. 오, 뭐야? 어, 상륙이 들어갔어요, 이게? 프랑, 프랑스 뭐해? 프랑스 뭐해? 달려! 영국 병력! <laughs> 영국 병력 전부 다 오스만 쪽에 있거든요? 지금 개좆됐습니다, 영국. 프랑스 병력 전부 상륙. 달립니다, 프랑스 모든 병력. 아니, 이건 뭐죠? 스페인 코민 이베리아 통일하는 중. 자, 영국 병력 올려면 시간 걸리거든요. 어디까지 왔죠, 영국 병력? 뭐 어디로 가죠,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지브롤터를 뺏겼어요, 스페인한테. 아, 영국 좆됐습니다. 아, 영국 끝. 괜히 원정 나갔다가 다 망했어요, 나라. 괜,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오스만을 왜 치냐고. 어? 자, 헐 먹히면 끝. 아, 뭐야, 뭐, 볼리비아가 뒤져.
끝. 진짜 끝. 오, 오스만 제국 해방 방금. 아, 근데 오스만 나갔거든요, 유저? <laughs> 야, 오스만 제국 부활. 이걸 프랑스가. 아, 중일전쟁을 안 봤네 한동안. 보러 갑시다 이거 끝나면. 아니, 아직도 여기밖에 못 밀었어? 일본 뭐야? 평소에 어떤 생활을 이어가고 계시길래 상황에 맞는 히토미 짤을 딱딱 찾아내시는 건가요? 제발 현생을 사세요. <laughs> 아니, 나는 그냥 검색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짤을 다 알고 있어갖고 이 짤 쓰면 되겠구나 하고 올리는 줄 알아? 자, 핵심수 다 박혔습니다. 핵심 인구 칠십이 엠. 와, 야, 이걸 라인 연방이? 아, 그러게요. 미국이 유저였는데 게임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못했네요. 이게 모두 미국 개노잼이네요. 일본은 여기로도 상륙을 넣어본 것 같아요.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삼십팔 년 사월에 끝나버린다고 이게 게임이?